안녕하세요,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가격 대비 차량 스펙도 좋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사륜 에스유브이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이 점 영 티디포 에이치에스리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풀옵션 차량이고요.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 일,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험 이력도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 입고해서 보통 중고 차량들은 손상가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광이라든지 뭐 도색이라든지 뭐 판금을 해서 수리를 해서 차량을 판매를 해요. 근데 이 차량은 아예 없었습니다. 무빵 무칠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랑 어, 불량 있는 부분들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또 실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실내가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도 브라운, 뒷좌석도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브라운 컬러인데 좀 밝은 브라운이죠. 그 카라멜 톤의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 실내 느낌 자체가 상당히 화사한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외관에 대한 만족도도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실내에 대한 만족도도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차량의 컬러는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색감도 상당히 잘 살아있고, 그리고 라이트부터 해서 앞쪽 그릴, 범퍼, 본네트까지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일체 없어요. 광상태 잘 살아있고 색감까지 잘 살아있고 도장면 까진 부분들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잔여량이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 앞에가 거의 새 타이어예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휠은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어요. 짚어드리면은, 어, 이쪽에 음, 잘 보이지 않을 정도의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외판 앞 휀다, 앞도, 뒷도, 뒤 휀다까지 외판은 아쉽게도 문콕 부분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약간의 문콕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도 여기도 아쉽게도 아주 살짝의 휠 스크래치는 조금씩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뒤에도 마찬가지로 앞에랑 동일하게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이 차량은 항시 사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이제 앞뒤 마모도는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썬루프는 아니고요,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가 이제 철로 덮여 있는 게 아니고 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탑승하신 분들이 상당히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뒷 라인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이렇게 버튼 한 번에 자동으로 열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차주분께서 실내 내장재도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엠보싱이 있는 쿠션으로 이렇게 커버를 씌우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아, 이 차량은 폴딩 락을 뒤에서 풀 수가 있고요. 완벽하게 이제 폴딩을 하고 싶으면은 앞에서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결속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폴딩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엠보싱 좀 쿠션감이 있는 매트를 씌우셨기 때문에 좀 경치 좋은데 가셔가지고 이렇게 폴딩을 한 다음에 침구류만 챙기신 다음에 차에서 바로 주무실 수 있는, 감성 있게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영상이 잘 비춰지지 않을 정도의 자세히 비춰드리면은 이쪽에 휠 스크래치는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휠이 깔끔하긴 한데요. 근데 이제 미세하게 휠 스크래치는 조금씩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좋긴 한데 반대편 뒤쪽 도어에 문콕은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 시트는 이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운전석 시트뿐만이 아니고 이 차량은 에이치에스 럭셔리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리면요, 운전석이랑 조수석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영상을 보신 것처럼 자, 외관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자, 실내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이쪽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구만 육천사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요소수로는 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수 있다. 이 차량은 요소수 타입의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이랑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는데 핸들 열선 기능도 있고요. 앞쪽엔 paddle shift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안에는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종 이제 나와 있는 선택 가능한 이제 옵션들을 눌러서 세팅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이 오, 엄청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 따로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측에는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표시등도 나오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씨디 플레이어랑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stop and go, 에코 모드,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도 있는데 눈길, 산길, 흙길, 도로 지형에 따라서 안전하게 드라이빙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내리막길 저속주행 장치도 있습니다. 기아는 스크롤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시동을 껐을 때는 이제 들어가고요.
시동을 켰을 때는 이렇게 올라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전차 파킹 기능과 컵홀더 두 개, 시가잭, 앞에는 되게 넓게 빠져있는 수납 공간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에이치디엠아이 잭과 그리고 유에스비 잭, 시가잭, 각종 잭들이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 실내 내장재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전체적으로 외관 못지않게 실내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죠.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을 비춰드리면요, 어, 구석도 보송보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는 보통 일반 차량들은 앞에 송풍구가 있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송풍구가 양쪽 필러에 있습니다. 양쪽 필러에 있기 때문에 딱 뒤에 탑승하신 분들, 양쪽으로 탑승하신다고 하시면은 정확하게 바람이 나와서 빠른 쿨링이랑 히팅이 가능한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후석에는 또 열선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시가잭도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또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만 이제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감성이죠. 위에 보시면 글라스 루프가 있어요. 아까 앞에서 얘기 드렸지만 이제 차박 캠핑 만약에 하시게 되시면요, 이렇게 이 열을 폴딩을 하고 머리를 이제 이쪽 이 열 쪽으로 두신다고 하시면요, 하늘을 보시면서 누워서 이제 야경을 구경할 수 있는 상당히 감성 있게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그리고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번호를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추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